야, 씨, 이름만 딱 들었을 때는 지금 다 떨어진 거잖아요. 그럼 말이 안 되긴 한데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.
렘군님, 저번 십억 중반 월드컵을 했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또 같은 금액대에 경기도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오늘은 경기도에서 십사억에서 십육억대 월드컵을 해보면 어떨까요?
뭐 좋죠. 경기도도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들이 많잖아요. 금액이 한 십사억에서 십육억이면 뭐 얼추 십오억대 되잖아요.
음.
그리고 서른세 평으로 하면은 대략 한 평당 사천오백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평당 사천오백으로 살 수 있는 지역들, 그리고 그런 걸 무시하고 사람들이 경기도에서 아, 이 지역 사고 싶어요 하는 지역들이 있을 거거든요.
네.
쭉 펼쳐보니까 한 여덟 곳 정도 나오더라고요.
어, 이번에도 여덟 개네요.
예, 예, 예. 그래서 이 후보군을 가지고 또 토너먼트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
음, <laughs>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물론 이제 뭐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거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금액대를 가지고 지역이나 아파트를 좀 선정했는데, 만약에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분들의 소득, 소득은 좀 그런가? 근데 소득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 소득과 가지고 있는 이 여유 자금에 맞는 지역 아파트 좀 추천해 달라고 하면 맞춤형 월드컵도 한번 고려해 볼게요.
어,
네, 오늘 어쨌든 후보는 여덟 곳이거든요. 첫 번째는 경기도에서 살기 좋은 곳 하면 꼭 나오는 곳이 과천. 그래서 과천에 제일 좋은 아파트를 평당 사천오백에 살 수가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조금 위쪽 동네에서 연식이 조금 된 이천팔 년식 정도 될 텐데 래미안 슈를 선택하거나, 아니면 지금 현재 과천 정보타운 만들고 있잖아요. 거기에 이제 신축을 입주를 한 과천 푸르지오 라비에노 정도면 선택할 수 있는 금액대거든요. 이게 후보군 일 번이에요. 후보군 이 번은 이제 판교예요. 과천 하면 무조건 이제 오른쪽에 판교가 나와줘야 되거든요. 판교에서 제일 좋은, 동판교에서도 제일 좋은 역세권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평당 사천오백으로 안타깝게도 못 사요. 무조건 평당 오천 이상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눈높이를 약간 낮춰가지고 동판교에서 약간 북쪽, 일자리하고 훨씬 더 가까운 쪽이죠. 거기 붙들마을이 있거든요. 붙들마을 뭐 삼 단지라든지 뭐 이런 단지들 충분히 살 수 있는 상황이죠. 판교시장 가깝고 뭐 나중에 또 팔 호선 연장까지 되면 너무 좋겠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후보는 위례. 위례 이제 대장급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뭐 송파 위례 꿈의 그린 이런 아파트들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. 그리고 주소지가 또 서울이기도 하고 또 서울과 가깝고 편의시설도 괜찮고 또 신도시에다가 뭐 괜찮죠. 그리고 이제 위례 나오면 꼭 나오는 지역이 분당. 분당이 이제 학군이 유명하잖아요. 근데 그 안에서도 이제 시범단지, 특히 이제 양지마을 쪽하고 이제 파크타운, 보통 여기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죠.
음.
그리고 이제 파크뷰 같은 경우도 꽤 유명한데 거기는 이제 금액대가 십칠억, 십팔억 이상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그 아파트는 좀 제외하고 연식이 조금 됐지만 학군이 좀 센 지역들은 충분히 검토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에요. 그리고 이제 정자역 인근의 아파트도 하나 딱 가지고 왔거든요. 정자역은 분당보다는 학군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역세권에 학군도 나름 괜찮고 옆에 학원들도 좀 있고 해서 느티마을 삼 단지가 지금 리모델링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거든요.
그래서 곧 이제 신축으로 변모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 단지면 충분히 이 금액으로 검토할 수 있겠다. 그래서 후보 다섯 번째고요.
네.
아, 맞네요. 여섯 번째는 <laughs> 광교예요. 분당 나오면 또 광교 나오잖아요.
어.
광교에서 대장 역할 나름대로 좀 하고 있는, 제일 비싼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입지적으로는 거의 대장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연의 힐스테이트 아파트, 이게 뭐 공원도 가깝고 호수도 가깝고 상권 무난하고 옆에 학원도 은근히 있고 일자리도 가깝고 쇼핑몰도 가깝고 두루두루 장점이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동탄 이 신도시.
어.
동탄 이 신도시에서도 뭐 좋은 아파트가 많지만 제일 비싼 아파트 동탄역 롯데캐슬 정도를 평당 사천오백이면 살 수 있거든요.
음.
뭐 신도시의 역세권이다, 그리고 뭐 백화점 가깝다는 장점 있죠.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마지막 후보가 킨텍스 원시티 삼 단지. 지티엑스가 개통을 안 했는데 개통을 하게 되면 이제 올해 말에 개통을 하겠죠. 좀 더 뭐 빨라질 수도 있고, 이제 그랬을 때 뭐 일자리도 있고 상권도 있고 또 서울하고 근접선도 이제 짧아지니까 나름 괜찮은 위치라고 볼 수 있죠.
음.
쟁쟁하죠. 경기도에서 뭐 유명한 곳은 다 갖고 왔어요.
<laughs> 와, 오늘 좀 치열하기도 하고 뭔가 댓글에서 엄청난 논란이 또 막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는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팔 강 첫 번째는 과천 대 판교예요.
여기서 이제 전제 조건이 다른 지역들은 그래도 거의 대장급 아파트를 갖고 왔는데 과천하고 판교는 대장을 갖고 오지는 못했어요. 연식을 조금 낮추거나 위치를 조금 더 이렇게 역세권이 아닌 아파트를 갖고 왔는데, 과천하고 판교가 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판교를 선택할 것 같아요.
음.
일단 일자리가 조금 더 많고요. 또 가-, 가깝고요. 교통 측면에서도 이게 여기로 가면 강남역이지만 신분당선 타고 나중에 지티엑스 타고 지금도 개통했잖아요.
네.
딱 가면은 삼성역이 이제 도착하게 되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기차 탈 때도 수서에 가깝기도 하고 상권도 조금 더 낫고, 상권이 사실 과천이 좀 아쉽거든요.
음.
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전국을 이동할 때 도로 상황도 판교가 조금 더 센터에 있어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일자리가 앞으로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랑 그 도시가 확장할 수 있는 부분, 이런 부분에서 저는 판교에 한 표를 주고 싶어요.
두 번째는 위례 대 분당입니다.
위례 대 분당. 아, 씨. 위례는 신도시가 좋고 분당은 학군이 워낙 좋으니까 좋죠.
맞아요. 음.
저는 위례를 선택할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둘 다 신도시긴 한데 아직도 여전히 새 느낌은 이제 위례가 강하고요. 연식이 좀 된 아파트도 있지만 그래도 준신축급이 많고요. 또 대단지에 브랜드 아파트가 많고 또 물리적으로 서로 가깝죠. 실제 주소지가 위례는 일부는 삼분의 일은 서울이기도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분당은 결국은 이제 재개발 이슈 그거 하나 가지고 쭉 이제 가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리스크가 없는 게 오히려 신도시 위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지금 당장 뭐 전세가도 위례가 높고요. 실제 내가 거주하거나 이용을 했을 때 아, 위례가 낫겠다 그런 생각입니다.
저는 네임밸류 생각해서 당연히 분당이 이길 줄 알았거든요.
네. 어, 분당 지역 너무 좋죠. 근데 사실 분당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새 걸로 바뀐다고 하면은 무조건 선택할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뭐 수익률이나 이런 걸 비교해 봤을 때는 위례가 나을 수도 있겠다.
아.
신경 쓸 것도 없고 뭐 그런 생각입니다.
세 번째는 또 분당 안에 정자와 광교.
분당이 사실 좀 좁은 면에서 서현, 수내 요쪽 딱 말하는 거거든요. 정자, 광교가 있으면 정자가 일반적인 정자가 아니라 제가 말하는 리모델링 지금 하고 있는 초역세권에 있는 아파트하고 지금 광교 초역세권 아파트하고 지금 싸우는 거거든요.
음.
저는 정자를 선택할 것 같아요.
어.
순수하게 거주지로서는 광교가 좋거든요. 그냥 무난하고 평온하고. 음. 근데 이제 투자처로서는 정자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.
음.
일단은 분당에 신축이 거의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신축에 대한 니즈, 수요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초역세권이고 서울하고 신분당선도 가깝죠. 분당선 더블 역세권이죠. 그 다음에 주변에 학원들도 꽤 많거든요. 그리고 초등학교, 중학교 다 단지 내 가까이 있고, 심지어 일자리도 가깝고, 상권도 사실 나름 가깝고, 그래서 정자도 나쁜 선택이 아니겠다.
음.
광교도 참 좋지만 뭐 그런 생각입니다.
마지막으로 동탄 이기 대 고양 킨텍스입니다.
네. 어, 일단은 둘 다 이제 조금 이제 서울에서 약간 멀어지긴 하거든요.
네.
물론 교통 측면에서 좀 가까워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센터 역할을 하고 있는 동탄 이기 신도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어.
상권이나 뭐 마트, 뭐 백화점 뭐 이런 것들은 큰 차이가 없을 수는 있는데 앞으로 좀 미래 일자리 뭐 호재 같은 것들을 조금 감안한다면 동탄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쟁쟁한 또 도시들이 올라왔는데요.
네.
<laughs> 이제 사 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사 강 첫 번째는 판교 대 위례예요.
아, 어, 동판교에서 역하고 가까운 곳이었으면은 뭐 고민 안 하고 판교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걸어서 역하고 조금 멀거든요.
제일 궁금해요. 음.
팔 호선이 뭐 아직 시작한 것도 아니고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 팔 호선 연장해가지고 붙들말 지나가가지고 판교역까지 가자 뭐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위례를 선택할 것 같아요.
음.
위례가 서울하고 더 가까워요. 거주 환경도 저는 위례가 조금 더 낫다고 봐요. 물론 판교도 좋지만.
네.
그래서 저는 위례를 선택할 것 같아요. 그 아파트 입지에서는.
두 번째, 정자 대 동탄 이기입니다.
저는 정자 선택할 것 같아요. 서울하고 훨씬 가깝죠. 더블 역세권에다가 그 다음에 바로 아래쪽에 광교 있는 사람들 충분히 정자로 출퇴근할 수 있고요.
네.
그 위쪽에 있는 판교 사람들 출퇴근 가능하고요.
음.
서울에서도 출퇴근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커버할 수 있는 일자리, 일자리로서 되게 그 범위가 넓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제 완전 신축으로 변하는 초역세권이 되니까 나름 괜찮다 이런 생각하죠.
어. 와, 그러면은 이제 딱 두 도시가 올라왔는데 이제 결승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위례 대 정자.
야, 씨, 이름만 딱 들었을 때는 지금 과천하고 지금 판교 다 떨어진 거잖아요.
<laughs> 그니까요. 저...
그럼 말이 안 되긴 한데 이게 이제 대장급이 아니라는 그거를 조금 감안해 주시면 꼭 좋을 것 같고요.
아, 맞아요. 음.
사실 그냥 네임밸류만 보고 거기서 제일 좋은 걸 하라고 했으면 판교, 과천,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다른 지역이 줄을 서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이제 위례하고 정자가 올라왔네요.
음.
저는 위례 선택할 것 같아요.
아.
서울이잖아요. 그리고 지금도 살기가 양호한데 앞으로 조금 기대되는 부분들은 뭐 위례 트램 내년 뭐 구월 달 정도로 준공 예정이라고 하죠.
음.
그리고 배차 간격이 지티엑스처럼 뭐 십칠 분 이런 게 아니라 출퇴근 시간에 오 분, 일상 시간에 십 분 이제 그 정도라고 했었고요. 그리고 위에 이제 호수공원 같은 게 좀 아쉬운데 그 위렘 그거 하면서 같이 정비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위례 호수공원은. 그러면 훨씬 더 느낌이 좀 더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.
와, 위례분들 <laughs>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러면 이번 경기도 십사에서 십육억대는 위례가 승리네요. 이때까지 했던 모든 월드컵 중에서 저는 가장 의외였던 것 같아요.
아, 아,
그냥 네임밸류만 딱 생각했을 때.
네.
근데 사실 그 댓글에 가장 많이 달리는 게 동탄 대 광교, 광교 대 동탄이거든요. 근데 의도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 대결이 나오지 않아서 제가 한 번 더 여쭤볼게요.
아,
동탄 대 광교, 광교 대 동탄.
동탄 광교. <laughs> 예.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, 아, 이거는 뭐를 봐야 되는 거예요? 아파트를 무시하고 지역만 봐야 돼요?
저는 그냥 지역만 봤을 때가 사실 제일 궁금하긴 하거든요.
아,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저는 광교 선택하죠.
네. 네. 아.
지역 전반적으로 봤을 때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동탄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롯데 그 녀석 빼면 나머지는 평당가가 이천오백에서 한 삼천오백 수준이에요.
음.
근데 광교는 대부분 삼천만 원 이상에서 사천만 원 그 사이가 훨씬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저는 거주지로서 이게 내가 거주하기에 참 평온한가, 단절되지 않고 여기저기를 다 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거든요. 근데 이제 광교가 보면 큰 단절이 없어요. 은근히 호수공원도 가깝고요. 갤러리아 백화점, 롯데아울렛, 아비뉴 프라움, 뭐 쇼핑, 초중고 다 있고 옆에 학원도 은근히 잘 돼 있고요. 근데 동탄 역세권에서 학교 가려면 그 큰 길을 지나가야 돼요.
음.
학원 하나 보내려면 엄청 큰 길을 지나가지고 저쪽 상권을 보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하나 하려고 하면 받는 느낌은 약간 단절이 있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신분당선 되게 편하게 탈 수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서울과 가깝고, 그래서 아무리 이제 물리적으로 시간이 좀 단절됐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뭐 차 타고 갔을 때 무조건 광교가 더 빠르고 지하철도 사실 그렇게 느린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여러 면에서 저는 광교가 낫다. 그래서 동탄이 만약에 시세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광교는 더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.
어. 음. 광교대 동탄에서는 이제 광교가 이겼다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오늘 대결도 너무 재밌었고 저희가 이때까지 이제 칠억대에서 거의 이십억대까지 했는데 구독자분들이 다른 본인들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픽해서 또 월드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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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뭐 다른 분들이 사연을 주시면 아마 전국에 있는 아파트가 다 나오지 않을까요? 저는 부산에 살고 있고 뭐 소득이 팔백만 원인데 갖고 있는 자금이 한 삼억 정도 되고 대출을 이제 조금 일으켜 가지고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데, 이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금액대로 어떤 지역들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?
음. 음.
이렇게 올라왔을 때 저는 이렇게 금방 쫙 올라오거든요.
음. 어.
그리고 또 선택도 금방 하거든요. 그러면 도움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
저도 이 컨텐츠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네, 하여튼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